자, 그리고 남편분과 어떻게 만나신 건지 연애 스토리가 궁금해요. 음, 저는 그 의견에 반대해요. 쓰레기 봉투입니다. 아, 그리고 시술! <laughs> 시술 많이 물어보시는데 필러가 요렇게 요렇게 막 꺼지는 분들이 계세요. 집안일 분담 참 어렵죠? 안녕하세요, 슬구입니다. 어, 이렇게 카메라를 이렇게 켜고 앞에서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거는 거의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한 팔 개월 만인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요즘 결혼준비 영상을 어, 좀 많이 알려드렸다고 생각을 해서 그걸 중단을 하고 브이로그 영상을 좀 올렸었어요. 그리고 이제 살도 조금 많이 쪄가지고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얘기를 하는 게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거부감을 어, 어쨌든 제가 어제 결혼 일 주년 기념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커뮤니티에다가 댓글로 결혼 준비에 대한 질문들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 지금 질문들이 막 많지는 않지만 이거하고 제가 가게 운영하면서 결혼준비 영상에서 답글 못 달아드렸던 댓글들이 있어요. 그거를 종합을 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언제나 그랬듯이 제가 얘기하는 게 정답이 아니에요. 항상 제 얘기는 참고만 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은 자, 어느 정도의 기간을 잡고 어떤 순서대로 결혼 준비를 하셨는지 궁금해요. 이거는 제 영상을 어, 처음부터 조금 보시면 아실 건데 간략하게 얘기해드리면 저는 대략 상견례부터 결혼식까지 한 육 개월 정도 기간을 잡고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혼여행을 저희는 바로 안 갔습니다. 결혼식 끝나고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갔기 때문에 신혼여행은 크게 신경을 처음에 쓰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그 뒤에 신혼여행 갈 때는 어, 신경을 조금 쓰긴 썼었는데 그거는 또 다음번에 영상도 한번 다시 찍어서 가져와 볼게요. 그래서 저는 대략 육 개월 정도의 기간을 잡고 상견례부터 시작해서 어, 웨딩홀 계약을 하고 그리고 스튜디오 계약을 하고 스튜디오 촬영을 하고 식 준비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 자세한 건 제가 여기 위에다가 올려드릴게요. 거기에 뭐 제 계약서라든지 이런 게 다 있거든요. 그 다음 신혼여행 다녀온 후에 어, 시댁이랑 친정에 들려서 뭘 했나요? 어떤 걸 준비해서 갔나요? 어, 사실 저희는 준비해서 간 거는 없어요. 그리고 신혼여행 가서 아 발리에 가서 또 조금 저희는 약간 틀린데 예물예단 자체도 그냥 아예 안 했었거든요. 조금 간소하게 가자 해서 그런 가방 같은 선물은 안 하고 대신 이제 발리에서 어, 옷을 사다 드렸어요. 휴양지 옷 있죠? 그거를 아버님들 거 셔츠하고 어머님들 원피스하고 그런 거 이제 사갔습니다. 그리고 자잘한 라탄 소품이라든지 요런 이제 조금 실생활에 필요한 거를 가져갔었습니다. 저희는. 친척들한테는 사실은 선물이 어떤 게 필요한지 잘 모르고 사실 사줄 시간도 없고 약간 좀 그래요. 그래서 친척들한테는 나중에 그냥 돌아와서 술을 산다거나 이러고 그냥 작은 기념품 있죠. 예를 들어서 저는 발리 갔다 왔으니까 라탄으로 된 거라든지, 그리고 뭐 나무로 된 열쇠고리는 소-, 사실 요즘 잘 안 써서 병따개라든지 스크럽제 요런 거 이제 사갔습니다. 조금 들고 오기도 간편하고 가격도 어, 괜찮은 선에서 맞춰서 그런 걸로 사서 지인들한테 이제 나눠줬었고, 아, 그리고 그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신혼부부 선물 뭐가 좋은지. 신혼부부 선물 제가 받았던 것 중에 좋았던 거, 컵! 머그컵 세트 같은 거 있죠. 머그컵 같은 거라든지 찻잔, 제가 워낙 이런 걸 좋아해서 어, 뭐 바디 제품. 아, 그리고 획기적인 선물이 있어요. 저는 제가 받았던 것 중에 제일 쓸모있게 사용했었던 건데 쓰레기 봉투입니다. 그 지역의 쓰레기 봉투. 그게 은근히 가격이 나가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 받으니까 좋더라고요. 집들이 할 때 제가 사다 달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집들이 선물은 물어보고 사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저처럼 뭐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아, 그냥 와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뭐 머그컵이라든지 뭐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냄, 너무 비싸지 않은 냄비나 뭐 주방 집기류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따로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신혼부부 집들이로 좋은 선물 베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자, 그리고 결혼하는데 남녀 총합해서 얼마 비용, 얼마 정도 비용을 준비해야 할까요? 사실 이거는 다 틀려요. 다 틀리고, 제가 이걸 한번 제가 사용한 금액을 얘기했다가 <laughs> 뭐 이상한 사이트에 퍼져가지고 그런 경우가 있어서, 결혼하는데 남녀 총합해서 얼마 정도 비용이냐, 이거는 그냥 각자 다 틀리다. 그리고 혹시나 알고 제가 썼던 비용을 알고 싶으시면 음, 여기 위에 제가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죄송해요. 손님이 와가지고 또 한 번 흐름이 끊겼습니다. 자, 염토님이 질문해주신 집안일 분담. 어, 집안일 분담은 참 어렵죠.
저도 일을 하고 신랑도 일을 하고, 근데 사실은 저희가 맞벌이 부부이긴 한데 둘 다 자영업을 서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없어요. 많이 없어서 어, 청소 가지고 많이 싸우지는 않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분담을 합니다. 굳이 이제 어떻게 분담을 하냐 물어보시면 음식을 제가 하고 설거지는 오빠가 하고 빨래를 제가 돌리면 오빠가 널어주고, 그리고 청소기랑 물걸레 청소를 제가 하면 나중에 뭐 청소기에서 빼서 이렇게 정리하는 거라든지 물걸레 청소기에서 물걸레를 해서 빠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오빠가 해주고, 사실 이렇게 나누니까 나눠보라고 해서 이렇게 나누는 건데 그냥 눈에 보이는 사람이 먼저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서로 피곤해서 미루게 되면은 그때 싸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영은님, 결혼 전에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셨나요? 요거는 제가 다이어트 편으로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신혼부부에게 어울리면서도 질리지 않을 인테리어나 신혼집 색감 추천해주세요. 아무래도 질리지 않는 거면 저는 모던한 스타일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 지금 가게는 되게 앤티크하게 꾸며놨는데 신혼집 같은 경우에는 좀 되게 모던하고 심플하게 꾸며놨거든요. 너무 조잡하고 화려하고 이런 것만 아니면 그냥 모던하고 심플한 게 제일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갑자기 옷이 바뀌었죠. 어제 찍다가 못 찍었어요. 자, 이어서 볼게요. 결혼 후 붙어있게 되잖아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어... 결혼하고 나면은 물론 행복하기도 하고 행복해서 이렇게 살도 많이 찌고, 근데 사실은 어, 몇십 년을 따로 살던 사람 두 명이 만나가지고 가정을 이룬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주 싸울, 싸워요. 어, 자주 싸우고 뭐 풀고 자주 싸우고 풀고 이러는데, 일단은 저희는 싸우면 뭐 이러잖아요. 싸우면은 싸워도 각방은 쓰지 말아라 이러는데, 저는 그 의견에 반대해요. 제 생각은 괜히 한 방에 있다가 어, 더 싸울 것 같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으면 밖에서 놀되 늦게라도 집에 들어와서 한 방은 아니지만 같은 공간 안에 머무는 것 같아요. 그러고 나면은 뭐 다음 날이라든지 이렇게 풀리는 것 같습니다. 정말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는 여행을 가는 것도 좋다고 생각은 해요. 가까운 데로. 자, 그리고 남편분과 어떻게 만나신 건지 연애 스토리가 궁금해요. 음, 제가 어, 현장을 하러 창원에 갔어요. 현장을 그때 현대 현장이었나 그랬을 거야. 힐스테이트 현장이었나? 그래서 창원에 가서 오픈을 하고 저희 이제 일하는 직원들끼리 뒤풀이를 갔어요. 어, 술을 한잔 하면서 있는데 오빠도 오빠 친구들하고 누구, 누가 임명, 임용고시를 봤었나? 뭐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친구들이랑 이제 축하 자리를 한다고 놀러 나오고 저희도 이제 놀러 나간 상태에서 어, 만난 거예요. 그래서 오빠가 처음에 혼인신고서 들고 와서 결혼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약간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착해요. 사람 착하고. 음. 물론 결혼하고 나면 안 싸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선택한 사람이니까. 어쨌든 그렇게 좀 우연찮게 만나서 연애를 했고, 연애를 하면서 좀 책임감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남자가 책임감이 조금 있구나. 물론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연애하고 일 년 뒤부터 상견례랑 이런 거 이제 시작해가지고, 아, 일 년 반 정도 연애했구나. 일 년 반 정도 연애를 하고 육 개월 정도 결혼 준비 기간을 가지고 만난 지 이 년 차 되는 날 결혼을 했어요, 저희가. 어, 그거를 의도한 건 아닌데 그렇게 됐습니다. 사실 별거 없죠. 저희 만남이 막 거창한 그런 건 없어요. 뭐 여행을 갔다가 뭐 우연찮게 만났네. 저희는 그런 건 없고, 오빠도 놀러 나오고 <laughs> 저도 놀러 나와서 만났습니다. 술 먹다가 만났어요. 아, 이거 어제 말하려다 만 것 같은데, 웨딩 촬영 시 스튜디오 말고 제주도 스냅 등 좀 더 특별하게 찍고 싶은데 시간이랑 돈이 많이 든다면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의견이 궁금하네요. 음, 저는 스튜디오 촬영밖에 안 했어요. 그 부산에 모던마인드에서 스튜디오 촬영밖에 안 했는데, 지금 조금 후회가 되는 거는 약간 야외 촬영도 했으면 어땠을까 싶기는 해요. 왜냐면 요즘, 그러니까 지금은 겨울, 겨울이라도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진짜 뭐 제주도 가서 촬영하면서 그 딱 예쁜 배경을 그 중심으로 그렇게 찍는 것도 저는 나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는데 시간과 돈이 많이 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어, 일단 그냥 줄이고, 저는 리마인드 웨딩을 그렇게 하고 싶거든요. 야외에서. 어, 그래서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제주도 스냅 같은 거 하는 게. 다만 저는 조금 육 개월이라는 기간을 잡고 조금 빠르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고를 시간이 없었죠. 자, 또 손님이 오셔가지고 자, 그 다음 질문 볼게요. 내년 사월에 결혼 예정인데 신혼집 어떻게 구하셨는지 궁금해요. 집 계약 시 알면 좋은 것들과 알려주고 싶으신 팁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 대출이라든지 은행 상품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대신에 제가 전셋집을 구했을 때 뭐 계약서에 썼던 특약사항이라든지 뭐를 알아보고 했었는지 그런 내용을 잠깐 알려드릴 건데, 자, 전셋집 알아볼 때 저는 일단 중개업소, 그러니까 부동산 업체 있죠. 그 업체가 이제 뭐 중개를 하고 있는 업체인지 아닌지 그거를 첫 번째로 먼저 알아보셔야 되기 때문에 중개업소 중개 유무 확인을 하고 공제 증서를 확인을 했습니다. 이거는 부동산 중개업 정보 조회를 하는 데가 있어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조금 이따가 나중에 편집할 때 여기 달아드릴게요. 거기서 이제 어, 뭐 부산시 무슨 구, 그다음에 어느 이름을 이렇게 치면은 어, 지금 현재 중개를 하고 있는 업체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고, 어, 그 중개사무소 등록증에 등록된 대표분, 그리고 어, 그 대표분의 신분증, 그리고 협회가 있어요. 부동산 협회. 그 협회 등록자 요 세 명이 일치한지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보통은 그 부동산 알아보실 때 대표분들이 이렇게 막 해주진 않아요. 계약서 작성할 땐 당연히 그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작성을 하겠지만 보통은 중개보조원분들이 중개를 해주시죠. 그래서 그 중개업 정보 조회를 하게 되면은 그 밑에 나한테 지금 뭐 집을 안내해주고 있는 사람이 실제로 거기에 등록된 중개보조원인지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첫 번째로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중요한 게 집주인, 임대인 확인하는 건데 이거 진위 여부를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진하고 얼굴하고 대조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데, 사실은 사진하고 실물하고 이제 조금 다른 경우가 있죠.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얼굴 대조도 한번 해보시되 그 전화번호가 있어요. 그것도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은. 나중에 여기 해드릴게요. 거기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 신분증 번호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 발급일자 같은 거를 쓰면은 그 신분증이 뭐 혹시나 분실돼서 분실 등록이 된 신분증인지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그 집주인의 신분증하고 계약금하고 잔금을 넣는 통장 예금주, 그리고 등기부 등본상 소유자가 동일해야 돼요. 요 세 명, 요 세 개가 동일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집주인 신분증, 그다음에 돈 넣는 통장의 예금주, 그리고 등기부 등본상의 소유자, 요 세 명이 같은 사람인지 꼭 확인해 보시고, 대리인 계약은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조금 대리인 계약은 저는 정말 비추입니다. 자, 그 다음은 등기부 등본을 줘야 하는 건데, 등기부 등본상에 보면은 근저당이 잡혀있는 데가 있어요. 어, 근저당이라는 게 뭐냐면 이 집주인이 이 집을 살 때 음, 금액이 조금 부족해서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제이금융권 이런 데서 돈을 빌려서 집을 산 경우인데, 그렇게 되면은 내가 이 집에 전세나 월세로 들어갔다가 이 집주인이 혹시나 망해가지고 집이 경매에 날아가게 생겼어요. 그랬을 때 집이 경매돼서 팔리면 돈이 나오잖아요. 그 돈이 내 보증금을 먼저 주는 게 아니라 은행에서 처음에 빌렸던 돈을 먼저 갚게 되는 거예요. 은행이나 제이금융권에. 그렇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저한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 근저당이 없는 집도 많고 사실 있는 집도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약을 하실 때 잔금을 치름과 동시에 근저당을 말소한다는 조항을 꼭 넣으셔야 돼요. 계약서 특약사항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잔금을 치고 바로 동사무소 가셔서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동시에 받으시면 돼요. 이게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꼭 받아야 그 받은 날로부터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오후 한 시쯤에 계약을 하고 바로 동사무소 가서 어, 신청을 했었습니다. 어, 제가 혹시나 해서 요거를 띄워드릴게요. 제가 했던, 보통은 계약서를 가지고 오면은 부동산이 기본 특약사항이 있어요. 있는데 거기에 제가 추가한 사항이 어, 여기 띄워드릴게요.
첫 번째, 입주날 이미 진행된 하자 점검 사항에 대해서 하자신고를 청구 보관하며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계약 만료 시 그 하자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는다.
이거 그냥 한마디로 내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여기 못이 박혀 있었는데 내가 나오려고 하는데 못 박혀 있다고 나한테 요거에 대한 보상을 하라, 이런 거는 하지 마세요. 이런 말이에요. 원상복구를 당연히 시켜줘야 되긴 하는데 처음부터 거-, 그 자리에 못이 박혀 있는데 이걸 가지고 나한테 뭐라 그런다, 어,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고 두 번째, 임대차 계약.
기간 만료일에 만료일에 다른 임차인에게 임대차와 관계없이 보증금을 즉시 반환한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딱 이 년을 계약하면 이 년 끝나면 다음 세입자가 들어오던 안 들어오던 내 보증금은 바로 줘야 된다는 그런 조항이고, 이것도 기본적으로 써 있는 거긴 해요. 그리고 제가 그때 알아본 거니까 어, 네 번째, 근저당권 설정 등 하자가 없는 상태에서의 계약이며, 이게 쭉 읽어보면 내가 처음에 했을 때는 근저당이 안 잡혀 있었는데 내가 전세를 살고 있는 도중에 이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이런 거를 하지 마세요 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항상 마지막에는 위 특약사항을 불이행할 경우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을 일반적 통보에 의해 해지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실제 발생한 손해액을 임대인이 배상하기로 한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쓰시면 되는 조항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임대차 보호법이 있고 이런 게 귀찮아서 중개사에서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알 거는 알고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일 주년 축하드려요. 신혼여행 갈 만한 곳 추천해주세요. 음. 신혼여행 저는 발리로 갔어요. 사실은 하와이를 가려고 했는데 이게 결혼식 딱 끝나고 바로 제가 신혼여행을 갔었으면 주저없이 하와이를 쌌을 거예요. 근데 결혼식 지나고 육 개월 정도 뒤에 제가 신혼여행을 갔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뭔가 약간 금전적으로 아, 조금 더 줄여서 가야겠다. 약간 이런 마음이 조금 들긴 들더라고요. 결혼식 끝나고 바로 갔었으면은 한참 결혼 준비를 하면서 돈을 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래 뭐 한 번뿐인 결혼 준비인데 하자 해서 다 질렀는데 저는 신혼여행 자체를 결혼식이 끝나고 육 개월 뒤에 갔기 때문에 아, 약간 하와이는 가면은 이제 물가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발리로 갔습니다. 근데 사실 발리도 물가가 그렇게 싸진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가라면 하와이를 가고 싶네요. 그리고 몰디브도 많이 가시잖아요. 음, 몰디브는 어, 저는 약간 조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분이서만 좀 이렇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몰디브도 추천은 해드리는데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몰디브는 가면 막 이렇게 막 구경거리라든지 이런 게 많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는 추천은 뭐 발리도 괜찮았고 하와이 아니면은 저는 미국도 가고 싶어요. 미국도 가보고 싶고 뭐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아닌 데는 다 가고 싶, 다 가고 싶죠. 이거는 언급은 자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단 예물 생략은 어떤 식으로 대화가 이루어졌나요? 당사자는 생략하고 싶은데 부모님은 하시길 원하신다. 이거는 저희는 아예 결혼 그 사실 이게 결혼 승낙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막 양가 부모님께 가서? 저희는 승낙이라기보다는 약간 통보식으로 상견례 날짜를 먼저 잡으면서 그냥 미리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예단이랑 예물을 생략을 하고 싶다. 그 이유는 이러이렇다. 뭐 예를 들면 뭐 신혼집에 조금 더 뭐 하겠습니다. 아니면 그 돈을 가지고 그냥 둘이 잘 살겠습니다. 아니면은 아 그거는 물어봤었어요. 이제 혹시나 어른들께서, 어른분들께서 가지고 싶으신 물건이라든지 아니면 꼭 주고받아야 될 그런 게 있냐고 물어봤을 때 어, 저희 양가 부모님께서는 생략하라고 하셨어요. 저희가 얘기했을 때, 어, 흔쾌히, 음, 이해를 해주셔서 그래서 생략을 했고요. 음, 근데 부모님이 하기를 원하시면은 대화가 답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갑자기 끼어서 뭐 이렇게 하세요라고 해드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 한번 잘 얘기를 해보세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결혼식 끝나고 제가 결혼하고 일 년이 지났을 때 생각해보면 사실은 다이아 반지도 크게 필요가 없어요. 저는 예단 예물을 생략하고 그 오빠랑 서로 신랑이랑 같이 반지만 하나 주고받았잖아요. 네, 그때 제가 다이아를 받았는데 끼고 다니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줄여서 조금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게끔 가게에 음, 그런 내용으로 좀 설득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네요. 좀 어렵다, 이런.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가 자세하게 대답 못 드렸던 부분은, 어, 결혼준비 영상으로 해서, 어, 요즘 또 겨울이고 한참 바쁘지 않을 때니까 영상을 찍어서 이제 간간히 올려볼게요. 올려보고 질문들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 어, 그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뭐, 샵은 어디 다니시나요? 뭐 이런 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제가 정보란에 더보기란에 있지 않나요? 그 댓글들에 광안리에 있는 샵인데 근데 거기는 개인 샵이라서 아마 저를 통해서 가신 분들도 조금 계실 거예요. 근데 개인 샵에 원장님 혼자 하는 데라서 그런 류의 에스테틱을 동네에 찾으면 분명히 하나씩은 있을 거예요. 좀 수기 관리를 많이 해주고 이런 데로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다이어트는 영상을 따로 찍었었고, 아 그리고 시술! <laughs> 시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결혼 전에 결혼식 때문에 시술을 한 건 아니고 그 전에 이마에 필러를 맞았었어요. 근데 이마에 필러를 맞았는데, 어, 이마 필러는 신중하셔야 돼요. 저도 지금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들리는데 이게 되게 오래 가요. 지금 이 년 반 정도 지났는데 아직까지 있어요. 근데 저는 근데 후회하지는 않아요. 후회하지는 않고, 다만 이게 저처럼 이렇게, 이렇게 되는, 죄송해요. 이렇게 되는, 이것도 캡처해가지고 또 그 퍼다 나르면 또 신고할 겁니다. 네, 이렇게 되는 <laughs> 분들은 그나마 다행인데 이게 막 필러가 이렇게 이렇게 막 꺼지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망한 겁니다, 그게. 그래서 필러도 잘 선택해서 의사분과 잘 상의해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리프팅은 슈링크 했었어요. 어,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리프팅은 슈링크 했었고, 그리고 요즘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입술에 필러를 조금 넣, 넣고 싶어요. 입술 필러. 이게 되게 입술 필러 하시는 분들이 입체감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결혼 전에는 안 됩니다. 왜냐면 필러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하니까 요런 상황 같은, 요런 좀 뭐가 들어가는 시술이라든지 이런 거는 결혼식 끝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결혼식 일 년 전이나 이럴 때. 자, 그래서 오늘 조금 짧지만 짧은, 짧았는지 길었는지 저는 좀 길게 찍었어요. 어제부터 찍었으니까. 근데 영상이 조금 매끄럽지 못한 점 죄송하고요. 제가 막 지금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안, 앉아서 찍다가 손님들 <laughs> 들어오시면 또 이제 음식을 만들고 다시 오는 거기 때문에 어, 궁금하신 점들이 다 해결이 되진 않았을 것 같네요. 근데 제가 이제 요런 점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제가 이때까지 올렸던 결혼준비 영상처럼 조금 자세하게 저도 한번 알아보고 해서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도 간간히 올리고, 아, 아무래도 구독자분들 중에 예비 신부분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정보를 저는 다 전달해드렸다고 생각을 했지만 덜 전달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천천히 한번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이렇게 말하는 거 오랜만에 찍으니까 진짜 어색하네요. 살도 많이 찌고. 어쨌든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살 뺄게요. 음.